어르신들 중에 살아가시면서 과거에 네, 모기를 퇴치하는 방법이 무엇이 있었을까요? 자, 우리 어르신들 뭐가 있었죠? 모기를 어떻게 퇴치하셨죠?
뭐 하도 못하고 그냥 가만 내버려뒀지 뭐. 다 먹거나 애들 쫓아주고.
아, 그래요? 네. 아이들은 이제 모기장 안에 이렇게 모기로부터 이렇게 보호해주고 어르신들은 어떻게 하셨죠?
모기장이나 있어.
모기장
없어.
영환 어르신은 어떻게 모기를 퇴치하셨죠? 과거에?
우리는 전기 저거 하는 걸로 모기 쫓고 그랬어.
그래요. 예전에는 그런 기구가 없을 때는 쑥을 말려갖고 이렇게 쑥 연기를 피워가지고 네, 하셨고.
하고.
과거에는 우리가 네, 쑥을 말려갖고 태워서 그 연기로 예, 모기를 퇴치했지만 네, 지금은 좀 세월이 좋다 보니까 모기약이 좋은 게 나와서 우리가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이 계피가 모기 퇴치하는데 또 특효약이라고 하네요.
계피는 저 수정과
수정과 만들 때 사용한 계피. 이 계피가 또 예, 모기를 퇴치하는데 특효약이라고 합니다. 목걸이를 이렇게 만들어서 메고 다니시게 되면은 모기가 오고 싶어도 이 냄새 때문에 못 온대요. 예, 그래서 우리 한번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는 모기한테 안 물리려고요. 목욕을 시켰어요, 저희 엄마는. 목 땀새가 나올까요? 자, 요거 여기 구멍에다가 요거를 한번 천천히 껴보세요. 네. 구슬을 끼고 네, 두 개 두 개씩 하셨죠? 네. 참 잘하셨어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네, 요거를 두 개를 같이 끈을 묶어주세요. 끝에를. 네. 네. 와, 계피 목걸이 완성이 됐어요. 자, 어르신 한번 목에다가 걸어볼까요? 자, 한번 걸어볼게요. 우와, 옷하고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요? 네, 어떠세요, 어르신? 계피 목걸이 어떠세요?
저 예쁘네.
아, 예뻐요. 옷하고 너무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그치요? 어르신 올 여름에는 모기가 이제 오지 않도록 이 목걸이 때문에 건강하게 올 한 여름도 잘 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에다가 꽂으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또 바늘 이거죠? 방울 구슬을 또 꽂으시고 이렇게 해갖고 완성하시.
아유.
아니, 안 좋은가?
하시면 돼요.
구멍이 한쪽에는 덜 난 게 있어가지고.
예. 그러면은 예, 저기 속옷으로 뚫어드릴게요.
아니, 이걸로 하면 돼요.
목걸이도 되네.
쇠공이네, 쇠공이요, 이거.
<laughs>
쇠공이야, 눈에 한 개도 없어.
눈이?
어.
아, 그래요? 이거 다른 걸로
딴 걸로 줘요.
댕기시면 모기가 안 되는데요.
나는 안 되는데 우리 딸은 아주 그거는 뭐 다 네가 그래.
내 좀 어떻게 풀라고.
이렇게 빼시고 여기다 계피를 넣으세요. 이렇게 넣으시고. 예, 예, 예. 넣으셨어요. 묶으셨어요? 묶으시고 이제 목에다 이렇게 걸으시면 돼요. 목걸이에. 자, 사진 찍어드릴게요.
아, 모기가 다 도끼 같다.
이렇게 하세요. 어르신 찍을게요. 요거 꽂으세요. 네.
어떨 걸었다.
뭘 많이 갖고 와요. 무슨 풀 같은 거를. 그래서 이게 뭔가 있는데 나중에 향이 쑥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렸을 때 그래서 아, 쑥을
뒤집어리기 해가지고.
코를 막으셔야 돼요. 중요한 건 코를 막으셔야 되거든요. 어르신 요거 해보세요. 이렇게 잡으시고 이렇게 잡아보세요. 네. 잡고 요거 구슬을 잡으세요. 잡으세요. 네. 요거 꽂아보실래요?
화장실 가실래요?
예.
예.
잡으세요. 네. 여기다가 껴보세요. 구슬 귀에다가 껴보실까요? 네, 요거 해볼게요. 어르신. 자, 여기 넣어보세요. 천천히. 요 구멍 있죠? 구멍에다가 요 끈을 이렇게 넣어볼게요. 네, 넣어보세요. 네, 여기다 넣어보세요. 아니요, 먹는 게 아니고요. 요렇게 해보세요. 저랑 같이 해볼게요. 네, 으차.
너무 잘해.
네, 요거 끈을 잡아당겨 볼까요? 잡아당겨 보세요. 쭉 잡아당겨 보세요. 네, 쭉 잡아당겨 보세요. 네, 이렇게. 네. 뭔데요? 네, 어때요? 어르신 이거 봐요. 우와, 멋지네요. 목걸이가 멋지지요? 네.
그건 뭐예요?
이건 이게 장식용 구슬이에요. 와, 복례 어르신 멋지게 하셨네요. 큰 거 작은 거 이런 식으로 꽂으셨네. 멋져요.
아닌 다음에 누구 시키지 마라. 선생님이 시키기 전에. 알아.
어르신 요거 한번 매듭 져볼까요?
코를 마스크 올리. 코 올려.
매듭 질 수 있으세요?
코에 거요 올려. 이렇게 올리고.
네, 이거 한번 매듭 져보세요. 네, 한번 해볼까요?
코 마스크. 이렇게 저렇게.
네, 어우 참 잘하셨습니다. 네, 어디 볼까요? 네, 잘하셨어요.
닐가 올려 하는데 올리.
목에 한번 걸어보세요. 자, 계피 목걸이 완성!
올려요. 코로 들어간대.
오늘 만든 목걸이가 뭐죠? 네, 모기 쫓는 계피 목걸이. 네, 모기 쫓는 계피 목걸이를 함께 만들어 보았어요. 어때요? 옆에 분들 목걸이 한번 보세요. 목에 걸고 있는 거. 네, 어떠세요? 멋지세요? 옷하고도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네, 어떠세요? 옆에 분들?
좋네.
네, 좋으세요? 예, 너무 아름다우신 것 같아요. 옷하고도 잘 어울리시고, 예. 여름에는 네, 모기에 물리지 마시고 건강한 여름 나시라고 저희가 함께 계피 목걸이를 네, 만들어 보았어요.